안녕하세요. 오늘은 매듭 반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크라메 매듭실과 라이터 준비해 주세요. 심지로 사용될 실의 오 센티미터 정도 지점을 집게로 잡아주세요. 매듭 묶을 실 중앙으로 이동을 해준 다음에 이 중앙 부분을 심지 아래로 넣어주세요. 심지 아래쪽으로 넣어주세요. 왼쪽 실을 심지 위로 올려놔 주세요. 오른쪽 실로 매듭을 지을 건데요. 오른쪽 실을 맨 위에 올린 다음에 심지를 살짝 들어서 아래에서 위쪽으로 오른쪽 실을 보내주세요. 이렇게 보내주게 되면은 매듭이 한번 묶이게 됩니다. 좌우의 길이를 동일하게 남게 해주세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모양이 생기는 매듭이 만들어졌습니다. 살짝 올려주고요. 다음에는 오른쪽 실을 심지 위에 올려놔 주세요. 왼쪽 실로 매듭을 묶을 건데 위쪽으로 올렸다가 심지를 들면서 이 사이로 아래에서 위로 꺼내주세요. 왼쪽 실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매듭이 이렇게 한 번 묶이게 되는 겁니다. 이걸 왼쪽 실을 심지 위에 얹고 오른쪽 실로 매듭을 묶을 건데요. 위에 얹었다가 심지 아래쪽에서부터 위쪽으로 이동을 해주세요.
이렇게 매듭을 묶어주세요. 다음에는 오른쪽 실을 심지 위에 얹고 왼쪽 실로 매듭을 묶을 겁니다. 왼쪽 실 위에 얹은 상태에서 다시 심지 들고 아래에서 위쪽으로 꺼내주세요. 이렇게 계속 반복해주세요. 왼쪽 실 얹고 오른쪽 실로 매듭을 묶어주면 됩니다. 다음은 오른쪽 실 얹고 왼쪽 실로 매듭을 묶어주세요. 손가락 둘레보다 약간 작은 사이즈가 될 때까지 이 작업을 반복해주세요. 심지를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이 심지 끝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말아주세요. 이렇게 밖으로 나오지 않고 안으로 들어가게 잡은 후에 같은 방법으로 매듭을 묶어주시면 됩니다. 왼쪽 실 심지 위로 올리고 이럴 땐 잡아주세요. 오른쪽 실로 매듭을 묶어주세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꺼낸 다음에 심지를 잡고 이렇게 매듭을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계속 두 가닥으로 묶는 겁니다. 오른쪽 실 심지 위에 얹은 상태에서 왼쪽 실로 매듭을 묶어주세요. 이거 두 번 더 반복을 하겠습니다.
매듭 세 번을 지금 더 묶었습니다. 이제 잡아당겨서 심지 두 개를 잡아당겨서 원을 만들어 주세요. 이 심지는 아래쪽으로 방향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부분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이 안에 심지를 먼저 붙여주겠습니다. 마무리는 라이터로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남기지 마시고 이 정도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거 할 때 데이지 않도록 조심을 해주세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겉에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